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안녕.
보튭.
자, 오늘 제가 맛있게 만들어볼 요리는요, 바로 이겁니다. 짜란, 골뱅이 소면 무침. 제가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Let's go!
보튭.
자, 여러분 골뱅이 소면을 만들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재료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의 메인 메뉴 골뱅이 들어갈 채소들. 자, 오이, 양파. 자, 이게 끝입니다. <laughs> 사실 뭐 밖에 나가서 사 먹을 때는 이것저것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한의 채소들 요것만 갖고 골뱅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소개시켜 줄 거는 골뱅이 소면에 들어갈 양념인데 참기름, 고춧가루, 고추장, 식초 끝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소면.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뭐 바깥에서 사 먹는 거와 같은 뭐 비슷한 레벨의 골뱅이 소면 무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튭.
자, 양념. 고추장 2스푼. 뭐 요 정도로 2스푼이요. 이 정도로 이렇게 2스푼. 식초도 2스푼. 2스푼. 그 다음에 설탕. 설탕은 1스푼. 크게 1스푼이에요. 설탕 크게 1스푼. 고춧가루도 1스푼. 이 정도 크게 1스푼. 자, 이렇게 넣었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세요. 양념이 잘 만들 수 있도록 자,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골뱅이 양념이 완성됐습니다. 소면! 자, 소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면하러 가요!
보튭.
저는 노브랜드 소면을 샀어요. 소면 양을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저는 혼자 먹을 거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한 100원짜리 동전 크기. 자, 이 정도로 소면을 삶아 볼게요. 자, 이제 물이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물이 뽀글뽀글 끓으면은 자, 이제 소면을 투입해줍니다. 자, 투하! 자, 여러분 소면을 물에 넣었을 때 소면이 뭉치지 않도록 이렇게 한 번씩 저어줘야 돼요. 소면의 익힘 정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물이 올라온다. 그럼 이제 찬물을 한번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또 물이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이렇게 두 번 정도 한번 좀 기다려주시면 돼요. 자, 소면이 다 익은 것 같으니까 지금 물에 빨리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튭.
자, 이제 채소 손질을 해볼 건데, 자, 오이부터 채소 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이. 자, 우선 먼저 반으로 갈라주세요. 요 끝에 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뭐 쉽게 그냥 간단하게 썰어볼게요. 자, 오이 다 썰었고요. 자, 보이나요? 양파 반으로 잘라주시고, 양파도 그냥 채 썰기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양파랑 오이를 다 썰어봤는데 여러분 지금 너무 매워. 눈물이 너무 매워. 자, 이제 골뱅이. 자, 여러분 이렇게 골뱅이를 덜어왔는데 원래 골뱅이를 사면은 대부분 골뱅이가 이렇게 잘라져 있지 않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골뱅이를 다 잘라져 있네요, 여러분. 자, 골뱅이를 샀을 때 골뱅이가 이렇게 안 잘라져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이 진짜 조금씩 잘라주셔야 돼요. 자, 저도 이렇게 조금씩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양도 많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보튭.
자, 이제 요리가 거의 다 완성이 됐습니다. 만들어 놓은 양념을 <laughs> 채소와 골뱅이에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섞어볼게요. 자, 이렇게 다 비벼졌는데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한 번 더 조금씩 한 바퀴만 뿌려줄게요.
보튭.
이 정도 끝! 자, 여러분 이렇게 골뱅이 소면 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선 먼저 비비기 전에 골뱅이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골뱅이가 <laughs> 엄청 많아요. 엄청. <laughs> 밖에서 사드시면은 그래도 골뱅이가 사실 저는 항상 좀 적다고 생각을 해요. 적다고 항상 느끼는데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니까 골뱅이가 모자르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 골뱅이 이렇게 보이나요? 이렇게. 자, 이제 소면이랑 한번 비벼보도록 할게요.
양이 진짜 많다.
자, 여러분 이제는 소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에 깨를 뿌려주면 좋은데 저는 집에서 하는 거라 깨가 없어요. <laughs> 깨가 없어서 근데 맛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볼게요. 정도로 해서 골뱅이도.
보튭.
자, 여러분 이거 밖에서 뭐 호프집이나 이런 데서 골뱅이 소면 요거 시키면은 한 15,000원에서 18,000원? 비싼 데는 아마 20,000원? 뭐 그렇게까지 할 건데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뭐 20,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15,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맛있는 골뱅이 소면 무침을 만들어 봤습니다. 재료만 밖에서 사와서 이렇게 적은 야채지만 그래도 아삭아삭 씹히고 오이도 시원시원하고 굉장히 맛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 뭐 친구들이나 아니면 와이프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렇게 한번 만들어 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맛있는 골뱅이 소면 잘 먹었습니다. 안녕.